예, 어, 공이 년식 바이오마스타 천 번입니다. 아, 역시 제가 오버홀 작업하고 베어링 튜닝하고요. 지금 요 스풀에 보시면, 어, 원줄 앞쪽으로 많이 쏠려가 있죠. 그래서 여기까지 조정까지 같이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, 역시 이 모델도 안에 내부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기어들 그리스는 거의 다 경화되어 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죠. 예, 세척 작업도 완료했고요. 어, 이 모델은 전반적으로 상태가 아까 모델보다 조금 안 좋네요. 지금 기아 마모도 좀 심하지만 뭐 약간 스크래치도 있고요. 예, 드라이브 기어도 역시, 어, 마모가 좀 심한 그런 편입니다. 예, 크로스 기어는 타고 넘은 흔적 없고 상태 좋고요. 어, 이 모델도 요 크로스 기어 뒷부분에 요 카라 제거하고 또 베어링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예, 어, 베어링은 점검해 보니까 핸들 우측입니다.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러니까 핸들 좌측이라든지 센터 베어링 이상 없고요. 이 핸들 우측 베어링 불량입니다. 바로 교환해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아, 먼저 줄 쏠림 양 부분 제가 와셔 석장을 더 추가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다 조정했고요. 릴링 좋습니다. 약간 회전 진동은요, 어, 결국은 이제 기어 마모 때문에 그랬는데 그건 무시하셔도 뭐 관계없을 겁니다. 예. 예. 어, 베어링 튜닝하고요. 핸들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